네, 이곳 바로 대한민국 국회의사당 앞에 왔습니다. 무엇보다도 오늘 날씨가 많이 또 쌀쌀하네요. 아직까지도 해결되지 않은 그 영남대 의료원, 지난 십사 년간의 노동 말살의 현장 속에서 고통받았던 두 동지가 이제 곧 투쟁을 통해서 지상으로 그리고 일터로 다시 돌아가게 되는 순간에 아마 이번 주 중으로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나 일터로 돌아간다고 해서 해결된 게 다 있는 것이 아니죠. 가장 먼저는 어, 대한민국 사회 곳곳에서 이 노동조합을 파괴했었던 이 사측의 자본의 공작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. 어, 법이라는 이유로 밀려났던 이 현장의 목소리를 국회에서 저는 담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영남대 의료원 딱 보면 아시겠지만 노조 파괴 진상규명법 특별법을 만들어서 그것부터 밝혀내는 것이 또 다른 사회개혁의 출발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요. 어, 특히나 저는 또 대구입니다. 지방 청년들은 조국 사태에서 보시다시피 이 밀려난 이 계급 아래에서의 청년의 고통에 더해서 지방에 산다는 이유로 더 차별받는 청년이 더 많습니다. 이런 지방 청년들을 특별하게 지원해서 그들에게 용기와 지원이 듬뿍 실현될 수 있는 그런 정치를 어, 진짜 해보고 싶은 그런 생각이 가장 크네요. 대구 시민 여러분, 그리고 사랑하는 동구 유권자 여러분, 어, 지금까지 아마도 자유한국당 또는 더불어민주당 이런 큰 정치 세력들을 많이 밀어주셨죠. 그러나 내 삶이 바뀐 게 있습니까? 전혀 바뀐 게 없다면 이제 새로운 인물에게, 새로운 정치 세력에게 조금 더 관심과 그리고 참여가 필요할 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. 이십일 대 국회로 이제 송영우가 들어가 보겠습니다. 저랑 한번 같이 들어가 보시겠습니까?
민중당 총선 승리로 대물림 계급사회 타파하자!